근데
십육 번 팀이랑 조심.
얘 진짜 너무 사람처럼 쏘긴 해 지금 쟤네.
레드 존. 아, 비밀 창고 열쇠 없어요?
어? 빈?
어, 박동 박동.
아, 나 기절. 아, 나 건너편.
일 번 일 번 팀 만났다.
나 가는 중.
나 건, 건너편 집인데.
박동 나 그 블루칩 무선 송신기 있거든? 죽이고 살려줄게.
오케이. 네, 건너편이야, 건너편.
죽어도 살려줄게. 네 자리에 핑 찍어놔 지금. 그냥 네 자리에.
온다.
어. 너 지금 핑 찍어. Insert 눌러서. 살려줄게.
찍었어, 찍었어.
응.
아,
잠깐만. 내 옆에도 한 마리 있네.
있다고 옆에?
소리가 들렸는데 확실하지.
박, 박동집 붙었어. 뭐야?
나도 박동씨 붙긴 했는데 조금 천천히 봐야겠는데? 아씨. 가볼까?
야?
박동 핑 지우지 마.
오케이.
기다려봐. 나 블루칩 좀 바로 쓸게. 눌렀어. 블루칩. 너무 좋은데 이거?
어디 있을라나?
저 소리다. 일 번 팀. 오케이. 박동 시체 파밍 아예 안 했어. 그냥 너 와서 그대로 하면 되고.
네. 백오십 초인데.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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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천천히 하고 있자. 나 이 건물 고층 먹을게. 너 불안하지?
에?
응, 오케이. 오케이. 암님을 조심해. 어, 그 건물 먹어. 그냥. 박동 올 때까지 그냥 대기 탈게. 무리 안 하고. 우리 in circle 완전 한가운데라.
그러네.
백육 초.
추워.
아, 왼쪽 아래 시간 나오네.
어. 어디 있을까 이 새끼들. 나갔나? 내 뒤에 발소리?
응? 저기 있다. 도로에 있는데?
근데 에이아이 같긴.
이백구십?
아 오케이.
쏴?
어 쏴 쏴 쏴. 쏘자.
두 대. 세 대.
나이스요. 야 좋았다잉.
나이스.
사, 사람이다 사람이다.
나이스.
어 사람이야 사람이야.
일 번 팀이네.
여기
응.
갑니다잉.
박동 온다. 그리고 flare gun 쏴버려.
와우, flare gun의 박치기, 몸통 박치기.
뭐야?
뭐야, flare gun, 어, flare gun의 몸통 박치기.
나이스.
좋았다잉.
피한다네.
위치는 위치는 뭐 대충 보였으니까. 저 노란빛 뒤쪽 파란 건물 뒤쪽쯤에 있는 것 같긴 해.
응.
박동 파밍할 때까지 대기. 박동 니핑 가서 먹으면 돼.
오케이.
넌 거기 봐줘. 나 박동 파밍한 거 좀 봐줄게.
어어.
어어. Little bit dangerous. 그냥 그대로 우클릭으로 그냥 따다다닥 다 먹으면 됨.
우클릭으로 따다닥 하려니까 공간이 부족하대.
<clears throat> 가방하고 조끼만 먹고 <laughs> 따다닥 해.
오케이. 파밍 완료.
해. 뭐 밀러 가볼까? 아니면 그냥 flare gun 기다리든가. 오고 있긴 하거든 flare gun 지금. 좀만 기다리자. 먹고 가자 flare gun.
Flare gun이 보급인가?
어 보글 오고 있어.
여기 이조끼 새거 있다. 깜짝이야.
아니 뭐해? 왜 이렇게 화려해?
<laughs>
과연 flare gun이 길 한가운데로 잘 떨어지겠지?
어디 있는지 알아 애들?
그러니까 마지막, 마지막은 여기였는데 마지막 쏘던 거는 그 뒤론 몰라 이제.
헛소리 나.
뭐야?
저 소리일 듯?
그니까.
이 집, 이 집 같은데 소리가?
야, 차! 차 온다? Flare gun 먹으러 차 온다?
아 왜 플레 저 위치 실화야 flare gun?
내 앞에 세웠다.
오, 오히려 좋은데 왜? 좋아.
타고?
저 집만 먹으면 되잖아. 나 먹을게.
같이 가?
파랑색에 들어갔어.
아, 돼. 야, 방금 내가 있던 자리 먹어도 돼. 그 삼 층 옥상 건물.
샷건이라
Oh my god.
발은 보인다. 나 쏴도 돼?
쏴도 돼, 쏴도 돼. 막 쏴.
한 대. 박동 네 앞에 있다.
박동 괜찮아?
안 보이는데?
이쪽 건물에 있어.
음, 저 건너편.
오케이.
나이스.
야, 나.
건방진 핵.
나이스.
나이스.
거기도 있고 여기 아마
어 기절이었어. 아 나 기절. 어 뭐야?
잠깐만, 어디야?
아 내가 나 지금 안 맞긴 해. 빨리 온다 내 쪽으로.
어디
소리 안 나. 와 수류탄 날라온다.
어디서 오는데?
내 왼쪽.
살려야 돼. 살려야 돼.
벽 기준 왼쪽.
와! 어디?
건물에 있다. 건물 일 층 건물 일 층. 거기 거기 맞아. 압류가 거기 맞아. 거기 맞아. 거기 맞아. 거기 맞아. 빠져야 돼. 빠져야 돼.
맞는다고?
어.
쏴줄게. 한 대, 두 대. 나이스.
나이스. 아 내가 죽었어.
Kill, kill, kill.
죽었어.
다시 살려, 다시 살려.
여기 살리는데 바로 옆에 있지.
<laughs>
<laughs> 또 살려, 또 살려.
어 그러네.
<laughs> 씨발, 계속 살려. <laughs> 무한정 살려.
마지막이었네. 오야, 지하, 지하 창고 열쇠. 에너지 드링크
우리 지하철.
나도
열여덟 개.
아,
창고 열쇠 나도 있었는데.
또 살려, 또 살려. 뭐야, 왜 안 돼?
야, 이 애들 버릴게. 많다.
어, 버리고 핑만 찍어줘. 아, 내가 찍었어. 박동 이 분. 또 버텨. 여기서 또 버텨. 우리 또 한가운데야.
에스알 보정기 필요한 사람 있으면 말해.
에스알? 소형기 쓰는데 그 보정기 쓸까?
나 에이알 보정기 남.
어, 보정기 있어. 어, 나 주면 좋아. 야, 여기 에스알 보정기 떨어뜨릴게. 그리고 베릴로 바꾸고.
애들 밑에 있어. 맨 밑에.
아, 존나 맛있고 애들.
예, 보정기 떨어뜨렸다.
오케이, 나이스, 감사.
예, 예.
아니, 개 많이 남네 드링크. 야, 혹시 배율 육백 이상 있는 사람 있냐?
근데 육 배 먹었어. 사 배 있으면 나 줘.
나, 나 사배 있는데 나 애답이라.
나 줘.
오케이. 아니, 니가 애답 쓰든가. 너 총 뭐야?
아니 아니야. 스크스.
아, 한번 써. 이, 이럴 때 써야지 애답.
싫어. 싫어.
아, 쓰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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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셈. 이럴 때 뽕맛을 봐야 된다니까? 뭐, 뭐 이것도 줘? <laughs> 오케이. 야, 사배는 주라. 사배는 줘라. 오케이. 됐어? 오, 뭐야, 다 있네. 나이스. 됐어. 잠깐만, 박동 시체가 어디였지?
총소리 뭐야?
박동 시체가 이건가?
이쪽, 이쪽 건물에 있는데. 중앙.
이거였나?
글쎄, 그거야 그거. 어 그거야 방금.
이거야? 아, 오케이 오케이. 핑 핑 찍어놓 찍어놨어. 파밍 안 했어.
오케이.
어, 올인원 수리키트 이거. 야, 올인원 수리키트 이거 좋은데 왜 안 씀? 와, 이거 좋다. 조끼 왜 수리 안 돼? 아, 오, 개쩐다.
어? 저기 보급 있네? 저거 먹고 온 건가?
어디? 어디?
여기.
어, 먹고 와. 봐줄게.
난 먹을 거 없지.
아, 맞네. <laughs> 아니, 저게 그로자일 수도 있잖아.
<laughs>
준아, 나 차 좀.
에이.
저 먹고 올래. 잠깐만. 그냥 가면 안 되고.
이거 킬 로그 어떻게 보냐? 전 거.
어, 나 모르겠어. 방법?
매치 로그. 이에스씨 누르고 매치 로그.
매치.
아, 그런 게.
뭐야?
내 일 번에 죽인 게 맞나? 가까운데 소리인데. 어, 야야야, 발소리.
삼 삼 번 삼 번 팀인 것 같은데?
어, 야, 이거 먹혔다.
야, 발소리. 조용, 조용. 아, 뭐야, 아닌데? 보신데?
삼 번 팀 킬 로그가 뜨긴 했는데.
어, 이거 먹혔어, 보급. 얘들아. 우리 여기 슬슬 나가자. 길가 쪽으로 와봐.
여기에.
나가자. 점점 내려와.
응.
오케이, 준아 좋아. 뭐 여기 이제 이 정도로 나가자 그냥. 나오신 대로 나가. 저게 아마 그 송전탑일 건데. 아, 뭐야, 이게 피가 따라. 항상 여기 잘 붙더라고. 저 하나 잡으러 가자.
여기 왜 이렇게 험해?
그 차로 올라오기 힘들 거야.
그니까.
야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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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빠질게. 어, 야, 지금 엠지 삼이다. 이거 붙으면 큰일 나겠다.
보인다 저기. 한 대.
추운데?
오케이.
<laughs>
내 핑, 내 핑.
맞췄어?
어.
어. 지운데. 엠지 삼이라 붙으면 좀 불리하긴 해, 우리.
여기서 쏠까?
어, 이, 이 능선만 쓰자.
예.
이 뒤에가 너무 프리한데? 맞냐 이거?
뒤에 없다고 생각하고.
<laughs>
없지 않을까?
어, 선택과 집중해야지 원래.
애답 쏘고 싶어요.
아, 원 미쳤거든? 야, 김점 네가 뒤에 있어야지. 애답인데. 내가 글로 갈게. 너 길리니까. 근데 애들 위치 모르지 이제. 마지막으로 본 거 어딘지 모르지.
음. 초록 초록핑이 마지막인데.
살짝 빠져있어요.
곧 쏠게.
어, 다, 다 잡아, 다 잡아.
와우.
왜 이렇게 많아 소리.
어디 있어?
어, 야! 내 핑 봐봐, 내 핑.
어.
한 새끼 무기 놓고 뛰고 뛰어다니거든?
예.
어, 얘들아, 얘들아, 지금 여기. 이쪽 봐야 돼. 다 이쪽 봐야 돼. 다 이쪽 봐야 돼.
예.
그 여기도.
확인. 확인, 확인.
어.
나 돌 뒤로 갈.
총 세 마리, 총 세 마리.
내 앞에, 내 앞에.
보이면 쏴, 보이면 쏴. 아, 내, 내가 어그로, 내가 어그로 끌어줄게. 나이스요, 나이스요, 나이스. 한 마리 더 간다. 그럼 한 마리 더 간다.
확인, 확인. 일뚝이야, 일뚝.
나이스.
예.
음.
삼 번 팀 끝난 거 아니야?
그런 듯? 킬 떴어.
저기 봇 하나 있고.
아, 야, 저 새끼가 라스트인 듯? 어, 어, 맞아. 파란 핑, 파란 핑.
파란피?
봇 봇인 것 같은데 봇?
길리 있어.
어, 괜찮아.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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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써. 왠지 에이아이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.
얍. <laughs>
나이스. 사 번 팀이네. 야, 쟤 사람이었어.
어, 그래?
어. 아니, 아까 무기 넣고 뛰었다니까, 쟤?
어.
야, 너 팔 배 먹어.
뭐, 뭐 먹으라고?
팔 배, 팔 배. 엠지 삼 써야겠다.
보급이다.
음, 삼뚝.
저거 에이아이일 것 같은데?
어딨어? 저?
에이아이 둘일 것 같아. 뭐야, 나 쏘는데?
나 엠지삼 한번 쏴볼래. 사 배 엠지삼 간다.
어디 있을까? 뭐야?
피구공 노잼.
근데 내가 던졌어.
아씨 깜짝아.
저기 있다.
어디?
Hello. 어?
안 맞았고.
Hello. 뭐야?
어?
한 명 더.
나 봤다.
팀인
이게 말이 안 되는데? <laughs> 야, 이 거리에서 사 배로 연사한 거야 방금.
연사력 뭐야? 그니까.
다 맞는데 그냥?
어어.
안 돼!
발견,
주지마,
저기 있어, 저기 있어, 저기 있어.
발견.
주지마, 주지마, 주지마.
내꺼, 내꺼. 붐, 붐.
아이씨.
<laughs> 아, 본인이 죽어놓고.
<laughs>
나이스.
꽤 박.